안녕하십니까. 강남부동산 중개 대표 김종덕입니다. 제가 어릴 때 사찰에서 잠시 생활한 적이 있었는데요. 당시에 나도 어른이 되면 사찰 입구에 산채 비빔밥, 도토리묵, 두부김치, 파전, 감자전, 동동주 등을 파는 식당을 하면 참 좋겠다는 생각을 한 적이 있었는데요. 오늘 이것과 연관이 있는 물건을 소개하려 합니다. 벌써 올가을도 눈 깜짝할 사이에 가버리고 저 앞에 산 정상에 눈이 쌓여 있네요. 여기는 양평 용문사 입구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부동산 상황TV를 운영하고 있는 강남부동산 중개 대표 김종덕입니다. 오늘은 2023년도 겨울 초입에 첫눈이 내린 날입니다. 저 앞이 용문산인데요. 은행나무 침대, 영화로 유명하죠. 용문사, 천년나무, 천년된 은행나무가 있는 용문사입니다. 자, 지금 제가 여기 방문한 이유는 이 용문사 초입에 지금 보고 계시는 곳이 용문사 방문하면 주차하는 공용주차장입니다. 공용주차장 옆에 상가 주택, 근생주택이죠. 근생주택 매물을 소개하고자 방문했습니다. 제가 지금 가고 있는 영상의 화면 넓은 방향으로 있는 상가인데요. 오늘 이 상가는 주택과 근생으로 되어 있는데요. 상세한 물건에 대한 내용은 영상을 보면서 부연 설명해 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현위치 용문사 입구의 주택과 식당 매물인데요. 용문사 초입에 공용주차장 옆 상권 좋은 위치입니다. 주소는 경기도 양평군 용문면 신점리입니다. 지번은 별도 문의 바랍니다. 자, 그리고 건물의 용도는 한옥식의 근생주택으로 되어 있는데요. 대지 면적이 134평 정도 되고 건축 면적은 54평입니다. 그 중에 주택이 목조로 되어 있는데요. 37평 정도 되고 근생은 시멘트 벽돌조로 되어 있는데 대중음식 쪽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현재 면적은 한 17평 정도 되고 둘 다 주택과 근생 다 단층으로도 1층으로 되어 있고, 방금 말씀드린 바와 같이 주택의 면적이 상가 면적보다 크다는 점, 그래서 세법상 주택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층수는 둘 다 지상 1층이고 건축 연도는 1983년도 말에 건축을 했네요. 방향은 상가 출입구 기준으로 하면 북서 방향이고, 대문 방향, 그러니까 주택 쪽에서 보면은 동북 방향이 되겠습니다. 자, 특이사항 용도 지역이 자연환경 보존 지역인데 여기에 지금 자연 취락지구로 되어 있습니다. 본래 녹지지역이라든지 자연환경 보존지역의 그 건폐율은 20%인데 자연 취락지구가 딱 들어갔기 때문에 건폐율이 60% 이하 범위로 대폭 완화됩니다. 주거라든지 1, 2종 근생 등도 건축 가능하니까 자연 취락지구가 더한 땅은 무조건 사라, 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부동산 업계에서는. 자, 그 다음에 개별 공시지가는 평당 288만원 정도 하네요. 원래 2023년도 기준입니다. 대출 약간 있으니까 이 점 개인적으로 문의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현재 본 물건 임대 중인데요. 지금 오늘 날짜로 보면 한 1년 정도 지금 계약이 진행했댔고, 매매 시에는 명도 조건이고, 그래서 임대료가 싸게 있는데 이 임대료 부분은 개별적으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명도는 매도인 책임으로 그러한 조건으로 계약이 진행될 겁니다. 그리고 본 매물 보시다가 조금 이따가 주소를 말씀드릴 텐데요. 방문 시 사전 동의 없이는 절대 안 되니까 이 점 꼭 참고해 주시고, 왜냐하면 임차인 사업에 방해됩니다. 이 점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위치는 서울에서 약 한 1시간에는지 1시간 30분 정도 소요되는데 키로수 보면은 약 한 60km 정도 나옵니다. 매매 금액은 6억 7천만 원이고요. 특이사항 조금 더 말씀드릴게요. 본래 본 매물 임대하기 전에, 그러니까 지금 세를 놓기 전에 2억 정도 들여가지고 올 리모델링을 했습니다. 뭐 대수선급에 가까울 정도로요. 주택은 방 5개이고 방 5개 중에 큰 게 1개 있고 작은 게 4개 있습니다. 화장실은 남녀 각각 2개씩 있고요. 마을 공동수도하고 그리고 지하수가 대공으로 자체 관정을 했는데요. 원래 그 지하수가 소공 관정이 약 깊이가 한 10에서 30m 정도 내외인데, 이런 것은 대체적으로 농촌 지역 논밭에 본래 소공들이 널려 있습니다. 그리고 중공 정도 하면은 관정 지름이 한 100에서 150mm, 그러니까 이 정도 되고, 인치로 보면 4에서 6인치 정도 되죠. 깊이는 30에서 약 한 100m 정도를 말하는 게 중공이라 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 본 매물은 대공인데요. 대공은 지금 깊이가 150m 이상입니다. 그리고 관정 지름도 150mm 정도 이상인 심정으로 특히 암반 지하수 개발용으로 그렇게 본래 관정을 합니다. 개발 비용도 약 한 1,000만 원 정도 초과하는 경우 많은데 본매물 바로 대공관정이 있다는 것 자체 관정이 있다는 거 그렇게 꼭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에 그 난방은 상업용 전기 보일러를 사용하기 때문에 비용이 저렴하게 사용할 수 있고, 오폐수는 공동관로 직관이라 보시면 되겠죠. 공동관로를 사용 중이고, 전기도 약 한 90에서 90kW 이상 정설이 가능합니다. 90kW 정도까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본매물, 자, 이제 가게, 그러니까 근생 앞에 상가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지금부터는 안에 전체적인 인테리어 부분만 잠깐 한번 참고해 주시고요. 본매물에 촬영할 당시가 오늘이 물론 평일입니다. 평일이고 날씨가 굉장히 첫눈이 오는 관계로 춥고, 그 시간대 자체가 식사 시간이나 손님이 방문할 시간이 아닙니다. 그래서 잠시 양해를 구하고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자, 이제 바깥쪽으로 나갈게요. 조금 전에 그 주방을 봤고요. 나오면은 양쪽으로 이렇게 해서 방이 있습니다. 방. 예, 주거용이죠. 주거용 가운데, 자, 건물은 디귿자 형식으로 되어 있는데 가운데 중정처럼 되어 있고 작은 연못이 하나 있네요. 자, 개인적으로 저 연못이 그렇게 사용 가치가 있을까라는 의문이 들지만 일단 작은 연못이 있다는 걸 참고하시고, 지금 현재는 화장실입니다. 자, 내부에 다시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개인적으로 이 용도는 싹 밀어버리고 안에 테이블 같은 걸 야장을 그렇게 운영을 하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밖으로 한번 나가 볼까요? 자, 이 대문을 열고 나가면 바로 여기가 도로인데요. 건축 허가 당시 바로 이 도로를 끼고 있는 조건으로 그렇게 아마 건축 허가를 받았을 겁니다. 도로에 그 텃밭으로 사용해도 될 듯한데, 아마 이 도로가 옛날부터 운영되는 도로다 보니까, 통행하는 도로다 보니까 완전히 막기는 힘들 거라고 그렇게 판단이 되네요. 가장자리 부분에 꽃이나 약간의 어떤 상추 정도는 심을 수 있을 것 같고, 지금 현재는 앞쪽에 도로 쪽에서 바라보는데 앞에 이렇게 운동시설이 있어요. 운동시설이 있어서 어떻게 보면 산에 갔다가 내려오신 분들이 약간 스트레칭 하는 정도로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용문사 은행나무입니다. 감상 한번 해보시죠.
자, 본 매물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매물에 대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강남 부동산 중개 02545-9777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